안녕하세요, Inah 여러분. 오늘은 바로 강원도에서 이렇게 묵은지를 팍팍 넣고 돼지고기 팍팍 넣고 김치찌개를 끓여 먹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약간 바람이 불긴 하는데 이렇게 야외에서 또 김치찌개를 또 끓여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기가 엄청 큰 거를 넣었어요. 이렇게 국물 한번. 어우, 밥을 펐어. 와, 이거 완전 밥 완전 많이 먹겠는데? 김치. 이렇게 묵은지 김치찌개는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너무 맛있다. 왕 돼지고기. 아, 진짜 맛있다. 와, 야외에서 쌀 싸는 데서 먹은 거 너무 맛있어요. 김치 딱 올려서. 그렇네.
와, 대박이다. 와, 묵은지 하나만 들어가니까 완벽합니다. 아유, 와, 완전 소주 각인데? 와, 고기 딱. 우와. 그건 밥도둑인데 완전? 딱. 아. 고기 너무 맛있다. 그 위에 고기 딱 올렸어. 맛있겠다. 묵은지를 통으로 넣으니까 약간 김치찜 같기도 하면서 김치가 너무 푹 익었어요. 너무 맛있어.
별로 넣은 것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깊은 맛이 납니다. 아, 김치 큰 거 하나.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고 따로 먹어도 맛있고. 김치를 아. 또 시원한 바람에 와, 맛있게 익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후. 김치랑 묵은지랑 같이 딱 싸가지고. 오. 와, 콧물 나. 와, 아무것도 안 넣고 면만 딱 넣었는데 너무 맛있는데요? 와. 와, 너무 맛있어요. 와우. 김치랑 같이 딱 싸서 먹으니까 완벽해. 우와. 와, 시원한 바람에.
와, 김치. 어우, 김치 너무 맛있어요. 와, 오늘 김치찌개 진짜 완벽했다. 와. 아, 잘 먹었으니까 이제 소화를 조금 시켜볼까?